영역형 경쟁 스포츠는 사용하는 공, 경기장의 크기, 골의 형태 등에 따라 종목이 나눠진다. 그 대표적인 게 뭐가 있지?
저요, 선생님! 축구랑 농구야.
쌤! 미식축구 같은 것도 영영형 경쟁 스포츠예요?
영영형 경쟁 스포츠가 아니라 영역형 경쟁 스포츠라고 똑바로 불러야지.
하지 말라고.
또 뭐가 있지?
그동안 아이들이 왜 그렇게 난리를 쳤는지 이제 알겠더라고요. 체육쌤은 누가 봐도 한눈에 반할 만한 너무나 너무나 멋진 사람이었어요. 그 사실을 저 혼자 늦게 깨달은 거죠.
그래, 널 놓지 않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에 강당에서 보자.
네.
쌤, 가지 마요.
너 뭐하냐?
어제 본 소설이 아직도 머릿속에서 뱅뱅 맴돌아?
아휴, 이번엔 또 뭔데?
또 오글거리는 멘트를 날려댄 소설이겠지.
아우, 그런 걸 왜 봐? 난 노예.
야, 웹소는 내 개취거든? 그리고 조용히 좀 하고 좀 가줄래? 다 지금 체육쌤 보고 있어. 어? 니네 때문에 갔잖아.
뭐가? 설마 체육쌤?
아까 바로 나갔는데?
몰라, 다 니네 때문이야.
왜 저래?
뭐냐 쟤? 하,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어디 이쁜 옷조차 없나?
쇼핑하려고?
응.
이거 예쁘다, 이거.
그래? 어묵탕 한번 질러볼까? 그럴까?
어떡하죠? 저 쌤이 너무 좋아져 버렸는데 쌤만 보면 심장이 너무 쿵쾅대서 터져버릴 것 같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쌤은 왜 쌤이고 저는 왜 학생인 거냐고요. 쌤과 제자 관계로 만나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몰래 지켜보는 일은 없을 텐데. 우리 가망성 없을까?
그래서 꿈꾸고 난 뒤에 쌤을 좋아하게 됐다고?
응, 쌤만 보면 막 가슴이 쿵쾅쿵쾅 뛰어.
친구야, 그 사랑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
안 될까?
택도 없지. 번지수 잘못 짚었다.
진짜 가망성 제로야? 보라, 너도 그렇게 생각해?
당연히 영 퍼센트지. 소설 남주에 학교 쌤에 왜 자꾸 현실성 없는 사람만 좋아해?
진실된 러브에 눈을 뜬 거라고 해줄래? 드디어 진짜로 <laughs> 왕자님을 찾은 거라고.
저기 있는 체육쌤이 왕자님이고 네가 공주님이고.
아, 난 이 상황 안 볼란다. 태권도 도장이나 갈래. 안녕.
착한 김하은을 저렇게 나올 정도면 얘기 끝난 거야. 헛된 꿈 꾸지 말고 빨리 꿈에서 깨어나.
싫어. 영원히 안 깰 거야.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면 쌤이랑 잘 될 수 있는지 얘기 좀 해보라니까?
얘 좀 보게. 야, 쌤이 네 이름을 알기나 해? 너랑 존재를 알기나 한다니?
뭐? 그러게요. 쌤은 저를 알기나 할까요? 제가 누군지, 몇 학년 몇 반인지, 제 이름은 뭔지. 하, 이 밀려오는 불안감은 뭐죠?
친구, 일단 체육쌤한테 네 존재부터 알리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날부터 저의 작전이 시작되었어요. 쌤, 안녕하세요.
안녕?
쌤, 제 이름 뭔지 아세요?
어, 미, 미안. 쌤이 학교 온 지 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름을 모르겠네.
주연이에요. 최주연. 제 이름 꼭 기억해주세요.
그래, 주연이. 쌤이 꼭 기억할게.
네, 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힘내세요. 내가 먼저 보낼 거야.
아, 예, 잠시만.
아, 왜? 아, 뭐. 환타가 끌리는.
저기 봐봐.
아, 왜?
저기.
누군데?
와, 누가 들어왔네?
어, 쌤이다. 쌤, 안녕하세요.
어, 안녕?
쌤, 제 이름 기억하세요?
어, 이름이... 어...
주연이요. 최주연. 기억해 주시기로 했잖아요.
아, 주연이 이제 생각났다. 앞으로 안 잊어버릴게.
네, 쌤. 약속하는 거예요?
응. 수업 시간에 보자.
네. 쌤!
쌤, 수업 끝나신 거예요?
어.
목마르실 텐데 이거 드세요.
고마워. 근데 이름이 조연? 조연 맞지?
네? 조연이 아니라 주연이에요, 쌤. 주인공, 주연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그동안 몇 번이나 제 이름을 말해줬는데 최주연, 이 세 글자 기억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laughs> 너보고 조연이라 했다고? 대체 어느 소설 속의 조연이냐?
몰라. 덕분에 자존감이 바닥을 친다, 바닥을.
야, 원래 나이 들면 기억력 줄어든대. 우리 엄마도 어제 저녁 메뉴 기억 못하고 그런다.
날 들긴 개뿔. 체육쌤 이십 대 아니야?
학생들이 많잖아. 그 많은 이름을 어떻게 다 외워?
몰라. 그냥 체육쌤 포기하고 원래대로 소설이나 좋아할까 봐.
우리 꼬맹이 보기도 참 빠르다. 언니가 내일 맛난 거 사줄 테니까 기분 풀어.
어, 몰라. 끊어. 쌤한테 크게 실망감을 느낀 전 사랑을 포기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원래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날.
어? 주연이 어디가?
네?
오늘은 쌤이 주연이 이름 기억했다. 약속 지켰다.
네. 맞아요, 제 이름. 주연이. 쌤이 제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너무나 다정한 목소리로 주연아 라고 말이죠.